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면 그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은 아들이 병들자 아내를 시켜 아히야와의 면담을 하도록 계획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히야를 통해 여로보암의 죄 때문에 그의 아들이 죽을 것을 알리시고 있습니다. 그의 왕조 및 그의 죄에 동참한 이스라엘도 포로로 흩어질 것을 예고합니다. 병든 아들 아비야는 여로보암 가문에서 유일하게 하나님 앞에 선한 자였습니다. 재앙 전에 그를 죽게 하신 것은 그에게 베푸신 호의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 절, 여로보암의 죄와 하나님의 심판, 여로보암의 병든 아들, 여로보암에게 예고된 하나님의 말씀, 여로보암의 아들의 죽음, 여로보암의 통치 종결부. 오늘 본문 열왕기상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사 장. 그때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일어나 변장하여 사람들이 그대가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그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내게 말한 사람이니라. 그대의 손에 떡 열 개와 과자와 꿀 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로 가라. 그가 그대에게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를 알게 하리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그대로 하여 일어나 실로로 가서 아히야의 집에 이르니 아히야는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더라. 여호와께서 아히야에게 이르시되 여로보암의 아내가 자기 아들이 병들었으므로 내게 물으러 오나니 너는 이러이러하게 대답하라. 그가 들어올 때에 다른 사람인 체함이니라. 그가 문으로 들어올 때에 아히야가 그 발소리를 듣고 말하되 여로보암의 아내여 들어오라. 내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체하느냐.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을 네게 전하리니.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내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내 이전 사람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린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하셨나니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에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한 왕을 일으키신즉 그가 그날에 여로보암의 집을 끊어버리리라. 언제냐 하니 곧 이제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너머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일어나 다르사로 돌아가서 집 문지방에 이를 때에 그 아이가 죽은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장사하고 그를 위하여 슬퍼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여로보암의 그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이십이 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도착한 디르샤는 세겜에서 북동쪽 약 구 킬로미터 위치해 있으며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수도인 세겜에 이어 두 번째 수도가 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기쁨, 아름다움의 뜻을 가진 디르샤는 이후 나답, 바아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의 통치 초반까지 북이스라엘의 수도로 계속 남아 있었습니다. 지리적 요충지로서 여러 대로로 연결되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여섯 번째 왕이 된 오므리는 디르샤에서 통치하다가 사마리아 성읍을 건축하여 그곳을 세 번째 수도로 정했습니다. 그 후로부터 북이스라엘의 멸망까지 사마리아가 북이스라엘의 수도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눈이 어두운 사람들. 여로보암은 아들의 병이 나을 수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아내를 변장시켜 아히야 선지자에게로 보냅니다. 자기가 왕이 될 것을 예고해준 선지자라서 믿는 것입니다. 아히야 선지자는 늙어서 눈이 어두웠지만 하나님께서 여로보암 아내의 방문을 미리 알게 해주시고 그에게 전할 흉한 메시지까지 담아주십니다. 선지자를 직접 대면하지 못할 만큼 여로보암은 이미 자식의 불길한 미래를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회개하면 될 것인데 변장을 선택한 만큼 영적으로 눈이 어두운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 없다는 사실을 일관되게 인정하지 않는 완악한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버림받은 가문. 여로보암 가문의 악행이 폭로됩니다. 겨우 변장술로 정체를 숨기려 했지만 하나님은 그가 어떤 마음으로 행했고 어떻게 주를 떠나 살아왔는지 그의 역사를 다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상의 나라로 바꾸었으니 이제 하나님께서 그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리시기로 하신 것입니다. 그 집 남자들의 시신을 개가 먹고 새가 먹게 함으로써 여로보암에 이어 왕위를 이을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더 큰 심판의 시작. 여로보암의 자녀는 죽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이른 죽음이 그 집안의 가장 큰 축복이 될 만큼 더 혹독하고 수치스러운 죽음이 기다릴 것입니다. 여로보암과 함께 우상숭배에 참여한 이스라엘은 흔들리는 갈대처럼 열강들 사이에서 불안한 나날을 보내다가 강 너머 나라 앗수르에 멸망하여 붙잡혀 가게 될 것입니다. 예고대로 여로보암의 아내가 집에 당도했을 때의 아들은 이미 죽음으로써 말씀의 진실성이 입증되었습니다. 작은 불순종이 모이고 쌓여 돌이킬 수 없는 파국을 만듭니다. 나는 어디쯤에 와 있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 가정가정마다 넘치기를 원합니다. 샬롬.